자, 오늘은 이제 예정했던 대로 드루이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캐릭터를 한번 만들어 볼까요? 자, 아이디는 그냥 래더5기 늑드루로 가죠. 래더5기 늑드루. 자, 드루이드고 진행은 이제 원소 스킬 사용 안 하고요. 원소 스킬 사용 안 하고, 소환 쪽은 뭐 이제 필요한 거, 이거 울버린의 심장이라든지 뭐 회색꿈이라든지 이런 거는 쓰겠지만 이제 변신 쪽으로 갈 건데 이 늑대인간 쪽으로 해서 이제 이 분노를 쓰는 그 트리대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시작이다.
아마 주무기를 투지 쓸 것 같긴 한데 아마 투지지 않을까. 이 쌍순종은 많습니다. 아, 진짜 이거를 배워야 돼? <laughs> 늑대인간 하나 배워주죠. 자, 일단은 불타는 시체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잡는 동안 설마 이거 변신 풀리진 않겠지? 아, <laughs> 레어 반지? 자, 일단은 레어 반지 한번 까보죠. 오, 냉저 5에 화저 5 37빙 이제 바로 교체해주고요. 이거 미리 사놓자. 여기다가 저기 만들어도 되긴 하거든요. 강철 만들 수 있으니까 라지 X에다가 자, 이거 미리 사둡시다. 야, 앰플이다. 조심. 설마 죽겠어 하다가 이제 진짜로 죽을 수 있습니다. 자, 빠져주고요. <laughs> 피 얼마 안 남았으니까 막타! 자, 레더 글러브 레어. 초반에 레어들 너무 좋은데? 레더 글러브 당장 풀어줘. 야, 화염저항 바로 껴주고. 변신은 하나마나 <laughs> 별 차이 없는 것 같다고요? 맞는 얘기죠. 사실 맞는 얘기입니다. 어? 울프헤드? 오! 3늑대인간의 투스킬? 아, 투스킬 아니라 <laughs> 3늑대인간의 투소켓. 자, 이제 데미지가 8에서 17. 상당히 세졌습니다. 트리 삼형제 정도는 이제 씹어먹지 않을까. 자, 일단 트리 삼형제 나왔고요. 바로 이제 참교육. 전혀 무섭지가 않죠. <laughs> 그리스월드 와봐. 도륙을 내주마. 야, 걸면 어쩔 건데. 넌 좀 아팠다. 어? 뭔 스몰 쉴드야. 스몰 쉴드는 바로 싸대기.
한 개 나온 건가? 아, 짜다 짜. 하지만 한 개 나왔어도 이제 엘론이면은 용서가 되죠. 내가 헌터볼을 챙긴 건 이제 용병을 고용하기 위함이었다. 자, 유리로 바로 갑니다. 유리 놓칠 수 없거든요. 자, 껴.
유용하게 쓰겠습니다.
자, 바로 갑니다. 잠깐만. 아, 힘이 부족해. 30층 댐에 1맥댐? 오, 멋있는데. <laughs> 흉포한 경로를 드디어 배워줍니다. 흉포한 경로. Good. 아, 뭐 내 풀은 그냥 안다나 잡으러 갈걸. 갑시다. 강력하거든요, 늑드루. 강력하다, 진짜. 너무 강력하다. 안다가 힘을 못 써버리네. 컷. 자, 유니크 한 개 먹기 미션이 있거든요. 아, 하지만 레어 목걸이. 동시에 용병 죽어버리고 또 rare bodysuit까지. 아, 뭐야 이게. 자, 일단은 라잔, 아즈라엘, 에밀리오, 제말리, 레아라스. 자, 제말리로 해서 갑시다. 공격 맞으면 또 이거 아프거든요, 되게. 역시 든든해. 역시 준영이가 든든해. 그렇지. 딱 나와버리죠, 엘론.
또
아, 안해, 안해, 안해. <laughs> 화염정 25. 하지만은 엄청난 걸 건져버렸다. 야, 그래도 그래. 하드레더 정도는 입어줘야지. 자, 일단 자맹부터 만들고 가겠습니다. 자맹 만들어주고 여기다가 강철 만들고 가겠습니다. 강철. 히드엘 강철 만들고 가겠습니다. 오, 그래도 댐 차이가 좀 있긴 있네. 장점, 짐승 소리가 난다. 스펠도 있다. 남자는 원래 그러면 남자라면 해야겠네. 어? 남자라면 늑두를 해야겠네. 죽었. 어? 뭐야. 생각지도 못하게 바로 만나버렸네. 자, 이러면은 바로 스태프 박아줘 버리고 가자.
슬쩍 빠졌다가 이제 용병한테 어그로 끌리게 하고 서로 이제 나눠가면서 맞기. 반반 맞아주기. 거의 다 왔다. 자, 바로 클리어. 아우, 순조로워, 순조로워. 탈론 나왔고, 아, 링메일 세트. 갑옷 특집이네. 갑옷 특집. 20분 안에 기드빈을 찾아라. No death로 액트 3 깨기. 몇 분 남았죠? 5분? 네, 5분이면은 충분하다. 여기서 나오면 돼. 어우. 이제 목표가 더 중요하죠. 나와라. 나오세요. 나 안 보여. <laughs>
아,
제발, 진짜, 제발 쓸만한 거 하나만요. 진짜로. 너무 힘듭니다, 지금. 이 각박한 세상에서 제발 저에게 한 줄기 빛을. 나름, 그래, 뭐 이거라도 고맙다, 야. 이 정도도 뭐 쓸만하지. 나 방금 이거 판 거 아니죠? 근데 이거는 가격이 뭐 이러냐? 이거 얼마야, 이거? 27만. 내가 이래서 오르무스가 싫다고. 아니, 뭐야, 이게 27만원이. 자, 일단 메피스토 갑니다. 메피스토. 자, 피 잘 봐줘가면서 위험하다 싶으면은 바로바로 먹여주고, 살짝 빠져주고. 아, 야, 너가 빠지면 어떡하냐. 용병은 필요 없다. 자, 메피스토 잡아줬고요. 에휴. 자, 일단은 벨트부터 바꿔주고요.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냉기저항 20, 화염저항 20에서 일단 보류. <laughs> 시곤 세트. 하지만 장갑만 있는 시곤은 의미가 없는 것 같습니다. 레지가 지금 높은 거면 모를까. 잠깐만. 여기서 유니크 먹기를 여기서 이렇게 성공을 해버리네. <laughs> 맹독호 신부 나왔다. 자, 자리 좋구요. 갑시다. 느리지 않아. 느리지 않아. 절대 느리지 않아. 늑드루 생각해봤다가 지금 이주열 잡는 거 보니 보기. 이게 물리 캐릭터들은 다 이렇다고. 이주열 잡는데 한참 걸린다고. 이 늑드루라서 느린 게 아닙니다.
아, 아파. 그래도 주울룬이라 나쁘지 않네요. 자, 주울룬. 자, 그러면 디아블로를 잡으러 가보지요. 아하, 어디까지 쫓아올 거야. 야, 두 마리만 왔냐 근데? 바로 참교육 2대1. 오케이. 야, 그래도 나름 잘 잡았다. 일단은 1, 2, 3루수까지는 뭐 무난하게 잡긴 했는데 이제 디아가 문제거든요. 제말리 선전해주고 있는 때 죽어버렸고요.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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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그래도 반피 깠으니까 거의 다 왔죠 뭐. 과연 이렇게 고생해서 유니크템은 나올 수 있을 것인가?
마나가 부족.
어우, 잡았다. 자, 진짜 고생했는데 유니크템 줘라 하나만. 자, 포렉스 바로 나와버렸죠? 크, 이거지. 전투가지. 이건 내가 써도 되겠다. 이제 레벨 오르면은 바로 껴주고요. 전투가지. 자, 한 개 나왔으니까 사실상 그냥 다 보면 되겠네요. 자, 봅시다. 야, 큰일 날 뻔했다. 이거 안 나왔으면 <laughs> 큰일 날 뻔했다. 아, 근데 공속이 느려지긴 하네. 하지만 데미지가 많이 오르긴 했으니까. 오호, 일단 바바 삼형제, 아, 바바 삼형제 한다. 바바리안 구출은 패스. 언제나 그랬듯이. 포렉스, 잠깐만, 좀 고민이 되긴 하는데. 일단 갖고 가. 웬만하면 파르티잔에 만들고 싶긴 하지만 또 이제 최후의 최후의 최후를 생각해야 되니까. 얘네 잡을 수 있을까? <laughs> 잡을 수 있을지 없을지부터 걱정이 된다. 뭐야, 용병이 죽은 거였어? 잠깐 기다려봐. 기다려봐. 아니, 견주님 지켜. <laughs> 견주님 지켜. 자, 그래도 애냐까지는 어제 순탄히 클리어했습니다.
아리아산의 정.
자, 미끼를 문 것 같은데? 자, 미끼를 물어버렸어. 자, 하지만 탈릭 조심요. 여러분도 탈릭만 처리하면은 별거 없다는 거. 요주의 인물. 자, 일단 위험 인물 하나 컷. 얘는 이제 가둬놓고 패주면 돼요. 이런 마도크 같은 약체는 이제 금방 잡죠. 자, 마나가 부족할 것 같으면 평타로 슬쩍슬쩍 치다가 용병 물약 한번 먹여주고. 역시 웬만한 이제 적이 아니고서야 노멀 바바 삼형제에서 고생을 한다는 게 이제 말이 안 되죠. 너무 많이 왔는데? <laughs> 야, 저 혼자 왔어. 혼자야. 야, 혼자면 맞아야지. 혼자면 맞아야지. 준영이가 나보다 그렇게 센가? 잠깐만, 너, 잠깐만, 왜 이렇게 데미지가 확 는 느낌이지? <laughs> 데미지가 확 늘었는데? 어우, 됐다. 일단 30 달성했고요. 분노를 드디어 배워준다. 아우, 힘들었다. 아, 준영쿤.
월영신규 해라.
아니, 뭐 족수물이요? 그만해. 그만. 잠깐만. <laughs> 야, 너 언제 소환했었냐? 잠깐만. 분신이랑 열심히 싸우고 있었던 거구나. 아니, 뭔가 이상하게 세다 했어. 어? 그래도 아까 이제 예상했던 거만큼 그렇게까지 오래 걸리지는 않은데요. 아까 예상했던 게 15분, 20분 이렇게 예상했거든요. 뭐지 이거는? 유니크템 안 뜨기? 또 이제 불안하게 꼭 이제 이런 퀘스트 걸려있으면 또 귀신같이 나오긴 하던데. 나오지 마라. 자, 룬이 일단 한 개 나왔고요. 딱 봐서는 유니크템은 없는 것 같은데? 볼룬, 레어사이드, 빌럼. 오케이, 유니크 안 떴다. <laughs> 이거를 좋아해야 돼 말아야 돼. 이거 밀라브레 가이 보주 가이트 쉴드. 어? <laughs> 13글자인데? <laughs> 야, 한 번에 두 개 다 성공했다 그러면은.
잠깐만. 근데 시군 2세트를 또 활용해주면은 적이긴 한데, 공속 올라가고 명중률 올라가거든요. 변신해서 명중률 일단 용병 도움 없이 이 정도면 나쁘진 않거든요.
난 광.
일단 액트1에서 목표 통찰 만들어주고, 요 전승 만들어주고, 이제 될 수 있으면은 이후론까지 떠서 이제 화로를 만들어주는 게 제일 좋을 것 같네요. 화로까지 만들고 가주면은 너무 좋을 것 같고. 자, 일단 엠룬? 엠룬이라 그러면은 더 강한 준영이를 위해 더 강해지라고 이제 강함 만들고 가겠습니다. 이 적당치 이제 살벌하게 나와야지. 이런 거 5개 나오는 거 아니겠지? 솔룬, 솔룬. 아, 왜 룬이야. 잠깐만. <laughs> 안 돼. 야, 미션 얼마 안 남았는데. 너를 위해 준비했어. 코른이야 하면서.
뭐요?
네오 목걸이. 다 필요 없다. 모든 정 한 번만. 아, <laughs> 제발. 두 줄 내지. 하지만 바꿔줍니다. 네, 통찰 만들고 바로 안다리엘 잡으러 가죠. 돌바지. 마지막에 좀 나와줬으면 좋겠어요. 햄런 한 개만. <laughs> 야, 환인 나왔다. <laughs> 아, 잠깐만, 이러면 좀 고민되는데. 이제 환인도 나름 쓸만하긴 한데 차라리 환인 쓰는 게 나을 것 같거든요. 내가 환인 쓰고 용병이 통찰 쓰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자, 맥댐 기준 294에서 133에서 294에서 203에 775. 아까 사이드 5개 먹었다가 버렸었거든요. 야, 이거 에테네. 야, 그냥 퀘스트를 쓰지 말자. 그냥 이렇게 나온 거 딱 이렇게 미리 랄룬 박아주고요. 어차피 뭐 포렉스나 얘나 데미지 차이 별로 없으니까. 자, 솔룬 만들어주고요. 티르룬, 탈룬.
솔로. 야, 17메디에 224증댐. 증댐이 좀 아쉽긴 하네요. 자, 일단은 현재 상태. 용병 사이드 통찰, 맹독호 신부, 레어 그레이트 헬름, 저는 환인무기, 자맹, 시곤 세트 2개, 뚜껑이랑 장갑, 화저 30, 냉기저항 6, 번저 29, 샤크스킨 벨트, 원래지 목걸이, 서리빨 신발 이렇게 진행을 해보죠. 환인 나온 거는 진짜 그나마 다행이었다 진짜로. 아, 강해요. 늑드루 강해졌습니다. 시곤 신발이다. 잠깐만, 이러면은 한쪽을 잠깐만. 아, 근데 뚜껑도 저기여가지고 명중 붙어갖고 좀 포기하긴 아쉽긴 한데, 이러면 이제 그냥 뚜껑 포기하고 그냥 공속이랑 요것만 챙기고 화로를 만들던가 하면 되긴 하거든요.
힘이
지금 이제 1층 도착. 아니, 데모나이드 글러브? <laughs> 강타장 안 만들어도 되겠는데? 도핑 안 해도, 아, 잠깐만. 강타를 챙길 걸 그랬나? 아니야, 그냥 잡아. 그냥 잡아도 충분히 잡으니까. 자, 일단 안다 잡았고요. 자, 뭘 줬으려나.
안다.
아예
너의 통치는 끝났다.
그레이트 소드 <laughs> 에테 이런 거 줬는데? 그레이트 소드 에테. 처음으로 이제 렙업하고 진행하면 수월하긴 하죠. 아, 야, 진짜 이거를 유니크로 줬어야지. 따이. 오? 야, 기가 막히는 신발 하나 줬는데? 야, 독 지속시간 감소까지 있어요. 안다 누나 한 번 더 부탁해도 될까요? 아, <laughs> 하필이면 마지막에 나온 게 골드랩이다. 자, 일단은 오늘의 안다런은 마무리가 됐고요. 플레이트 메일 유니크인가? 오! 오, 코론 나왔다! 아, 역시 안다 믿고 있었다고.